안녕하세요. Korean Bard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주식 계좌, 즉 brokerage 계좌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이 계좌 자체를 은행으로 쓰면서 투자도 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들이 흔히 알고 있는 뱅크 오브 아메리카, 체이스 같은 은행이 아니라 이 피델리티를 어떻게 은행 대신으로 쓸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델리티를 통해서 주로 투자를 하고 계신 분들은 이것을 은행으로 또 쓰시는 분들이 있다는 것은 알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도 생각만 하고 있었는데 이것이 은행에 연결된 것을 다 바꾸는 것이 은근히 일이 많아서 저는 귀찮아서 안 하고 있었는데요. 최근에 제가 과감하게 옮기게 된 원인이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 저는 이제 큰 은행 대신에 이 동네에 있는 조그만 은행이나 credit union을 좋아합니다. 저는 이제 텍사스 트러스트라는 이 조그만 credit union 신용조합을 쓰고 있었는데요. 아무래도 큰 메이저 은행보다 이자율도 좋고 서비스도 좋고 별도로 수수료나 추가적으로 돈을 안 내서 좋았는데요. 얘네들이 배가 불렀는지 큰 은행을 따라가는 건지 이렇게 fee를 매기기 시작한다고 공지가 온 것입니다. Account audit fee 1시간에 25달러, account research fee 1시간에 25달러. 이거 잘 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어차피 뭐 사용 안 하는 건데요. 이런 것도 있고요. 은행에 연결된 카드를 새로 발급될 때, 그리고 우편으로 보내면 5달러, 그 다음에 은행에서 바로 발행하도록 하면 10달러를 또 내야 된다고 그럽니다. 이런 식으로 각종 서비스에 대한 돈들이 나왔고요. 자, 그 다음에 계좌 같은 경우에도 monthly service charge, 한 달에 들어가는 이 서비스 비용을 이제부터 매기기 시작한다고 합니다. 한 달에 4달러 95센트를 내거나 적어도 250달러가 있어야지 돈을 안 낸다고 되었고요. 또 조금 더 서비스가 좋거나 이자율이 높은 것은 이 내야 되는 금액이 9.95달러, 19.95달러 이런 식으로 매달 돈을 내야 되거나 특정 돈 이상을 계속 저축해야지 된다고 이런 식으로 공지가 나왔습니다. 제가 지난주에 cash가 필요해서 이 credit union을 방문을 하였는데요. 원래 사람들이 많이 없는데 이날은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저도 이제 옆에 질문을 하는 사람들을 보니까 여기에 관해서 좀 불만을 많이 가지고 있었고요. 또 계좌를 다른 곳으로 downgrade를 하거나 바꾸려고 생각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이왕 이렇게 된 김에 제 메인 은행을 피델리티로 바꾸려고 작정을 하였습니다. 자, 피델리티에 들어가시면은 여러분들이 뭐 주식이랑 ETF, 펀드 같은 것을 샀을 때 이렇게 있고요. 그 중에서도 cash라고 하여 가지고 call position이라고 나온 것이 있을 거예요. 이것이 어떻게 이루어져 있냐면요. 이 call position 안에는 money market fund란 것이 들어가 있고요. 보통 FZFXX나 SPAXX 이런 식으로 XX자로 끝나는 money market fund에 돈이 들어가 있을 겁니다. 이 money market 같은 경우는 현금 그리고 초단기 채권으로 만든 펀드인데요.
여기를 보시면 이 펀드 한 주의 가격이 1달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이야기하자면 펀드에 돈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cash는 아닌데요. cash와 마찬가지로 안전한 상품으로 취급을 받는 것이 바로 이 money market fund가 되겠습니다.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9월 초에 봤을 때 이 FZFX는 4.92%의 이자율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요. 이자율을 잘 주는 CD보다는 조금 낮지만요. 별다른 제약 없이 돈을 자유롭게 입출금을 할 수 있는 것을 보면은 나름대로 이자율을 잘 쳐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피델리티의 call position을 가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전에 제가 피델리티 시리즈 영상을 만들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을 건데요. 피델리티에 처음으로 계좌를 만들게 되면 이 call position으로 돈을 이체를 하게 되고요. call position을 통해서 주식, 펀드, ETF를 사고 팔고 하게 됩니다. 이러한 투자 상품을 거래할 때 cash 계좌로 이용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단순히 투자할 때 쓰는 것뿐만이 아니라 여기에는 체크를 발행할 수도 있고요. Wire transfer, 그리고 직장에서 봉급을 받는 것을 급여 이체하는 direct deposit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추가를 하여서 ATM 카드까지도 다 주는 거니까요. 온라인 은행으로서의 기능도 충분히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한 가지 추가 정보를 드리자면요. Cash Manage Account라고 하여서 조금 더 은행의 기능에 가깝도록 만들어 놓은 피델리티 자체의 기능도 있는데요. 이러한 Cash Management Account가 아니라 일반 brokerage 계좌에서도 이 기능이 다 되기 때문에요. 기존에 brokerage 계좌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일부러 Cash Manage Account를 안 만드셔도 큰 문제는 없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계좌를 어떻게 은행처럼 쓸 수 있는지 급여 이체, 계좌 이체, 체크 쓰는 법들은 어떻게 세팅을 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피델리티에 로그인을 하면은요, 상단에 여러 메뉴가 나오는데요. 그 중에서도 Account Feature, 여기에 계좌에 관한 모든 기능이 다 있습니다. 피델리티 계좌의 수혜자를 누구로 할지, 그리고 다른 유저에게 승인을 주는 이러한 기능도 있겠고요. 배당이랑 시세 차익이 발생을 하였을 때 이것으로 펀드를 재투자할 것인가, 아니면은 이러한 배당이 cash 계좌로 올 것인가 수정을 할 수도 있고요. 이외에 다양한 메뉴가 있는데요. 이쪽에 오른쪽을 보시면은요, Payment and Transfer라고 하여서 돈을 주고받는 계좌 이체에 관련된 모든 정보가 여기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이 우선 이 계좌로 지속적으로 돈이 들어와야지 은행으로 쓸 수 있으니까요. Direct deposit에 관해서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델리티 brokerage 계좌로 바로 급여 이체, direct deposit을 하는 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회사에 다니시는 분들은요, 봉급을 받을 때 바로 은행으로 이러한 돈이 들어오도록 될 것인데요. 이전 화면에서 보여드린 대로 Account Feature에 가셔서 Direct Deposit으로 가시면은 기능을 세팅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Paycheck을 받았을 때 이것이 어떠한 계좌로 들어가도록 세팅을 하는 것일 텐데요.
피델리티 계좌에서 brokerage 계좌를 하나만 가지고 계신 분들은 여기에 그대로 표시가 될 텐데요. 혹시라도 brokerage 계좌 그리고 HSA 계좌 여러 개가 있으신 분들은요, 여기서 선택을 할 수가 있으니까요. 봉급이 들어오기로 원하는 계좌를 다시 한번 확인을 해 주시고요. 급여 이체가 자동적으로 되기 위해서는 두 가지 방법이 있다고 그럽니다. 첫 번째는 아토믹이라는 시스템을 써서요. 이 아토믹과 여러분의 인사과 시스템이 어떻게 연결을 되어서 자동적으로 세팅을 해준다고 그럽니다. ADP라든가 Paychex 같은 이러한 특정한 payroll 시스템을 쓰면은요, 이것이 전산적으로 다 연결이 돼서 자동적으로 피델리티에서 요청을 보내서 세팅을 해줄 수 있는 것 같은데요. 저는 이것은 안 써봤고요. Do it yourself라고 하여서 직접 제가 정보를 받은 다음에 인사과에 이 정보를 제출하거나 아니면은 회사 시스템에 직접 들어가서 정보를 바꾸는 것으로 저는 이 방식으로 하였습니다. 자, do it yourself, 내가 직접 세팅을 하는 것으로 가면은요, 그림에 보는 것처럼 account number, 제가 지금 account number는 가린 상태고요. 그리고 은행의 routing number를 이렇게 보여줍니다. 이 account number와 routing number를 제일 많이 쓸 것이기 때문에요. 이것을 잘 메모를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 가지 참고를 하실 것은요. 이것이 피델리티를 쓴다고 하여서 routing number가 피델리티로 나오지는 않고요. 이 피델리티가 processing을 하기 위해서 쓰는 은행은 UMB 뱅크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routing number를 입력하였을 때 옆에 은행 이름이 나올 수가 있는데요. 이럴 때는 UMB 뱅크라고 나오게 되니까요. 혹시라도 헷갈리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routing number와 account number를 받은 다음에요. 저는 지금 제 회사의 HR 사이트로 가서요. 여기 가면은 그동안 봉급을 얼마 받았나, 세금은 얼마 냈나, 그리고 W4를 조정해서 세금을 더 낼지 덜 낼지 이런 것들을 조절할 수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이 direct deposit 메뉴로 가서 정보를 수정하기로 했습니다. 자, 제가 지금까지 쓰던 것은 이제 텍사스 트러스트 크레딧 유니언인데요. 이번에 이것을 이제 피델리티로 바꾸었고요. 그리고 이 메뉴로 가서 아까 적어놓은 routing number와 account number를 입력을 하여서 direct deposit 계좌를 업데이트 하였습니다. 왜 피델리티 brokerage라고 나오냐고 궁금해 하실 수도 있겠는데요. 여기 나오는 이 description과 bank는 제가 직접 입력하는 것이기 때문에 제가 헷갈리지 않도록 피델리티라고 적은 것이고요. 실제 시스템 내로는 UMB 뱅크로 보내는 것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세팅을 해놓으면요. 다음 봉급부터는 이제 피델리티로 급여가 이체가 되게 되는 것입니다. 자영업하는 회사에서 일을 하시거나 규모가 작은 회사에서 일하시면은 자동으로 급여 이체가 되지 않고 체크으로 받으시는 분들이 계실 건데요.
자, 이러한 분들은 이제 피델리티 앱을 이용하여서 체크를 바로 deposit, 입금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피델리티 앱에 가셔서요, 하단에 있는 transaction 앱을 누른 다음에요, deposit check 옵션을 클릭을 하시면은요, 핸드폰에 있는 앱과 카메라를 이용하여서 체크의 앞뒷면을 찍고 금액을 입력하여서 바로 체크를 입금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러한 식으로 mobile deposit을 이용을 하는 것이 은행에 가서 deposit 하지 않아도 받는 즉시 바로 그 자리에서 할 수 있고 또 안전하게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체크로 받으시는 분들도 이 방식으로 입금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요, 이 mobile deposit은 rollover check에도 쓸 수가 있습니다. 안전하고 간편하게 체크를 deposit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 mobile deposit을 잘 알아두시고요. 나는 이거 도저히 못 쓰겠다, 우편으로 보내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피델리티에서 체크를 받는 주소가 있습니다. rollover check 같은 경우에는요, 주소 자체는 같은데 위에 attention 해놓고 direct rollover라고 이렇게 적어 두셔야 되겠고요. 이외 다른 것들은 이제 피델리티 Investment라고 하여서 PO Box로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일반 메일이 아니라 돈을 조금 더 쓰고서 overnight로 보내거나 certified mail로 보낼 경우는요, 보내는 주소가 다르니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계정과 연결된 debit card를 오더하는 법이 되겠습니다. 역시 동일하게 Account feature로 가셔서 debit card 메뉴로 가면은요, 이 debit card를 오더할 수 있는 메뉴가 있습니다. 제 케이스 같은 경우는 일반 brokerage 계좌가 있고 그리고 Health Saving Account HSA 계좌 역시 피델리티로 쓰기 때문에 이렇게 메뉴가 두 개가 보이게 되는데요. Individual brokerage 계좌에서 debit card를 오더를 하시면 되겠고요. 이 HSA 계좌 같은 경우에도 각종 의료비용, 병원비, 약값을 HSA debit card를 이용을 하여서 지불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 피델리티 brokerage 계좌를 은행으로 쓰게 되면은 책을 써야 될 경우가 생기겠죠. Check writing 메뉴로 가셔서 책을 오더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피델리티에서는 무료로 체크를 주는 것으로 아는데요. 저도 지금 처음 오더를 해봐서 몇 개가 오는지는 모르겠는데요. Check writing으로 가셔서 원하는 계좌를 선택하신 다음에 종이로 된 책을 오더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체크를 오더하게 되면은요, 추가로 해야 되는 것이 있는데요. 책을 쓴다는 것은 이 계좌에서 돈이 나가는 것이기 때문에 사인을 해서 승인을 받아야 됩니다. DocuSign이라는 이 온라인으로 사인을 하는 곳에서 메시지가 오게 되는데요. 이 메시지를 클릭을 하시면은요, 여러분이 직접 사인을 해서 이것을 사진으로 찍어서 업로드를 해야 됩니다. 흰색의 빈 종이에 까만색이나 파란색으로 사인을 한 다음에요, 이것을 사진을 찍어서 업로드를 하라고 나옵니다. 그렇게 올리면은요, 이 계좌에 연결된 사람이 누구냐 이렇게 나오고요.
사인된 그림이 나오면서 승인을 하게 됩니다. 모든 확인이 다 끝나면은 피델리티에서 checkbook을 보내주게 됩니다. 다음은 mortgage, 자동차 loan, 전기세, 수도세 등의 각종 utility bill을 피델리티 계좌에서 바로 나가는 법을 설정하는 것입니다. 저는 지금 쓰고 있는 것이 리전스 은행을 통해서 mortgage가 있는데요. Mortgage auto draft 메뉴로 가서 여기에 routing number를 입력해 주고요. 정해진 대로 이 number를 넣으니까 UMB Bank라고 나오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UMB Bank를 통해서 이 피델리티 brokerage 계좌는 transaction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routing number를 제가 맞게 입력한 것이 되고요. 그 다음에 account number 역시 정확하게 한번 적어주시고요. 이 계좌에 들어간 이름 적어주시고요. 피델리티 brokerage 계좌는 이 personal checking으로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입력을 하여서 다음 달부터는 피델리티에서 바로 mortgage가 나갈 수 있도록 이렇게 설정을 해 놓았고요. 각종 credit card bill 역시 피델리티를 통해서 나가도록 제가 설정을 해 놓았습니다. 지금 보이는 것은 이제 시티 credit card가 되겠는데요. 제가 사는 곳은 달라스이기 때문에 아메리칸 에어라인 항공이 굉장히 많이 다닙니다. 이 아메리칸 에어라인 마일리지를 모으려고 저는 이제 시티 카드를 쓰고 있는데요. 카드사에 가서 자동 이체되는 계정을 바꾸면은 확인하는 절차가 들어갑니다. 이 시티 카드 같은 경우는요, 굉장히 소량의 금액을 이 해당되는 은행으로 입금을 해주거든요. 입금이 완료되면은 금액을 정확하게 입력을 해놔서 금액이 매치되게 해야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 6센트랑 7센트가 피델리티 계좌로 들어왔고 합쳐서 13센트가 빠져나가게 됐죠. 이 시티 credit card 사이트로 다시 돌아와서 확인을 위해 들어온 금액은 6센트다 7센트다 이렇게 입력을 하면은요, 금액을 확인 후에 피델리티 계좌와 시티 카드가 연결이 되어서 다음 달부터는 credit card 갚아야 되는 금액이 피델리티에서 나가도록 되는 것입니다. 이외에도 요즘은 각종 money 앱을 이용하여서 개인 간의 소액 거래를 하는데요. 페이팔이랑 벤모 그리고 애플 캐시 같은 것도 피델리티에 있는 정보를 이용해서 거래가 되니까요. 여러분이 자주 이용하는 앱이랑 서비스가 있으면 이것이 피델리티와 작동이 되는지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본 후에 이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의 checking account가 아니라 피델리티를 통해서 은행처럼 쓰게 되면은요, 이율이 좋은 money market fund에 바로 돈이 입금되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높은 이자를 받을 수가 있겠고요. 은행에 한번 돈이 들어오고 이것을 피델리티로 이체해서 주식, ETF를 사는 것이 아니라 한 번 더 이체해야 되는 번거로움을 줄일 수 있기 때문에 현금 관리 및 거래하기가 편하게 됩니다.
자, 그렇다고 brokerage 계좌를 무조건 은행처럼 쓰는 것은 좀 비추천될 수도 있는데요. 은행에 자주 방문을 하여서 각종 서비스를 쓰거나 현금을 자주 쓰시는 분들은 불편할 수 있기 때문에 자, 아무래도 이러한 분들은 집 혹은 직장에 가까운 서비스가 좋은 기존의 은행들을 쓰는 것이 낫겠죠. 온라인 은행 brokerage를 메인으로 쓰는 것은 개인의 목적이랑 이용에 따라서 오히려 더 불편해질 수가 있겠고요. 자, 마지막으로 이렇게 피델리티를 메인 은행으로 쓰시는 분들은 credit card, mortgage 등의 납입일이랑 남은 금액이 얼마 남았는지를 잘 계산해서 바꾸셔야 되겠습니다. 예, 저도 credit card랑 mortgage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바꾸다 보니까 은근히 이게 굉장히 귀찮더라고요. 다 바꿔놨다고 생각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은행을 통해서 여전히 나가는 것들이 또 있더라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한꺼번에 다 바꾸지 마시고요. 은행 계좌를 수시로 체크하면서 충분한 금액을 남겨놓고 하나씩 바꿔나가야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피델리티 주식 계좌를 주 거래은행으로 사용하는 법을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정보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